D.
자, 아이폰 그리고 안드로이드 폰 모두 다, 어, 이용하시는 분들 다 들어오세요. 여러분이 이용하시는 그 기기에 맞춰서 사용할 수 있는 팔 핀 그리고 오 핀 유에스비 케이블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로 이 제품인데요. 골드, 실버, 골드, 실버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이 이렇게 있습니다. 얘는, 얘는 안드로이드용이고요. 얘랑 얘는 애플 제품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 되겠습니다. 자, 이 가운데서 한 제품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오 핀, 네, 안드로이드를 위한 이 제품으로 언팩해 보도록 하죠. 자, 겉면을 보니까 우선 상세 뭐 스펙들이 이렇게 쫙쫙쫙 적혀 있습니다. 패브릭 소재의 케이블로 뭐 엉킴과 단선을 줄였다. 단선의 위험을 줄였다. 그리고 일 점 이 미터다. 뭐 이 점 사 암페어로 충전이 된다. 고속 충전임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. 어, 이 안쪽에 보면 다섯 가지 코어, 예, 고급 케이블을 사용해서 내구성하고 품질까지 올렸대요. 색상 메탈 골드하고 실버 컬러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지금 메탈 골드입니다. 근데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아요? 본 것 같지 않습니까? 자, 이 제품 이쪽으로 봐도 되고 이쪽으로 봐도 돼요. 어디서 본 것 같아. 벨킨 제품하고 똑같네요. 똑같은데 벨킨보다는 가격이 조금 저렴합니다. 뭐 벨킨은 벨킨 나름대로의 뭐 브랜드 이미지도 있고 뭐 그런 게 있으니까, 아, 선택은 여러분의 몫으로 맡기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진짜 요 소재 굉장히 부드럽고요. 아, 엉키고 단선되고 이럴 위험은 확실히 없어 보입니다. 자, 한번 해볼게요. 아, 이렇게 했어. 폈다. 엉키지 않아요? 엉키지 않아. 이렇게 쭉 이렇게 빼주면은 이게 다 그냥 다시 또 편리하게 이렇게 편해, 어, 펴지는 거예요. 제품을 쭉 한번 보면요, 요 전체적으로 나일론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단선의 위험 확실히 줄여놨고요. 어, 일반 처음 사셨을 때 받는 케이블과는 좀 다르게 이 안쪽 부분, 요 단선되기 쉬운 부분, 요 부분이에요. 이 부분까지 잘 감싸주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단선의 위험은 더 현저히 줄어들겠죠. 가격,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품질이라면 선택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케이블을 내가 좀 자주 잃어버린다 이러신 분들, 케이블에 너무 비싼 돈을 투자하고 싶진 않다 하시는 분들, 이 제품 추천해 드릴게요. 어느 정도 품질 보증이 되면서 가격은 조금 더 어느 정도, 어느 정도 품질 보증은 되면서 가격은 그만큼 저렴하다는 거. 자, 이렇게 하니까 마치 요즘 유행하는 하트 같네요. 자, 공칠칠삼사디에서는요, 이 언팩한 이 제품 여러분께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. 매주 매주 차례차례 나눠드리고 있는데요. 자세한 사항은 공칠칠삼사디 닷컴 스마트 인 더 박스를 통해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공칠칠삼사디였습니다.